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팔십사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어, 비가 제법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죠? 어, 우리나라에겐 단비입니다. 너무 가물었어요. 이게 팔당 이런데 강바닥이 어우, 중간에 막 돌들이 보일 정도로 어, 상당히 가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게 참 단비가 될 텐데, 한편으로는 또 제이디티에스 우리 양구와 울진으로 떠난 팀들 생각하면, 아이고 아버지 어떡합니까? 어제 어, 숙소는 잘 구했을까요? 이런 기도를 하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귀한, 어, 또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끝까지 우리 또 제이디티 아웃리치, 아웃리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요즘 우리 코로나랑 이런 걸로 인해서 사실 우리 심령이 많이 메말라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침에 또 새벽에 또 수요, 금요, 주일날 현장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서 저희가 이 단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우리 심령에도 가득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아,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인데요. 사실 이, 에, 이 시를 쓴, 이 노래를 분 저자도 어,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든 이 성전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에, 저자는 고라 자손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압살롬의 반란 시기에, 어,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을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났잖아요. 그 시기에 아마 예루살렘과 함께 도피를 다녔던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그래서 그 많은 기간 동안에, 수년 동안에 어, 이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하는 그 마음, 그 애다른 마음으로, 어, 시를 쓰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성경학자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먼 곳에서 타국에서 쫓김 생활, 도피 생활을 하면서, 어, 어느 날, 뭐 밤일지 낮일지 모르겠지만, 아, 갑자기 성전이 생각났던 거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했던 그 성전이 생각나면서 고백해요. 만군의 여호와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제가 궁전을 사모함에 제가 쇠약해졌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저희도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죠? 거의 이 년 반 넘는 기간 동안에, 어, 초반에는 저희 뭐 인원 제한 있기도 했고, 또 어떨 때는 아예 스태프들만 가서 완전히 온라인 예배만 하기도 했었죠. 그때 우리 또 권사님들, 성도님들 전화하면 울먹 울먹 하세요. 목사님 어떡해요? 어떡해요? 제 평생에 세상에 교회를 못 나와본 적이 없습니다. 어, 뭐 전쟁 때도 저희 예배 드렸는데 세상에 더합니다. 막 하시면서 안타까움에 울먹울먹 하시는, 어, 우리 권사님들 목소리가 지금도 생각이 나고요. 또 그게 조금 완화돼가지고 왜 우리 인원 제한해서 처음에 장로님들 오시고 권사님들 오시고 했을 때, 아, 그분들 앉아서 종일 예배 내내 우셨던 그 모습도 아직 생생합니다. 주의 장막을 사모함으로 마음이 쇠하여진 것 무엇인지 아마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이 저자도 그래요. 하나님, 그 주의 제단에 참새도 집을 지어요. 제비도 집을 지어요. 아마도 그게 그렇게 큰 인상이 아니었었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성전을 떠나보니 어머, 거기에 집 지었던 제비, 거기에 집 지었던 참새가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여기에 이러고 있습니까? 하면서 성소를 그리워하고 신세를 한탄하는 내용이죠. 그런데 다시 그 성전을 생각하니 그의 마음에 힘이 불끈 났나 봐요. 하나님, 그래도 이렇게 주의 집을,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할 것입니다. 예, 맞아요. 그래도 주의 집에 사는 사람 복이 있습니다. 예, 믿음으로 사는 사람, 주의 집, 주님과 함께 거하는 사람 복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다음 절 보시면요. 보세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 시온의 대로는 사실 주님께로 성전으로 가는 그 길을 말하는 거거든요. 주님께로 가는 길, 그 마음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있는 사람 복이 있다. 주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주님으로 인하여 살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있어서 그 길을 다니는 자 복이 있다 표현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힘을 얻는 사람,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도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육 절 보세요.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도요, 뭘 지나요? 눈물 골짜기를 지납니다. 예, 복이 있는 사람도요, 어려움이 없는 거 아니에요. 눈물 골짜기를 지나요. 다른 것이 있다면 지날 때에 그곳에 하나님께서 많은 샘물을 허락하실 것이다. 이른 비를 통해서 복을 채워주실 것이다. 힘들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눈물 골짜기를 지나요. 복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힘을 얻은 사람도, 그러나 그곳에 많은 샘을 예비하실 것이고 이른 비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물 골짜기를 지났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 어떻게 해요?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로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는 그 모습, 믿음의 행보를 여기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 왜요? 지금 도망 다니고 있으니까요. 방패가 되어주셔야 되죠. 주께서 기름 부음, 부으신 자, 여기서는 아마도 단편적으로는 다윗을 의미했을 겁니다. 만약 이것이 압살롬과 관련된, 압살롬의 반란과 관련된 시라면 여기서는 다윗, 위정자, 하나님이 택하셨던 그 다윗, 물론 여러 가지 범죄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고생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 그를 다시 좀 세워주십시오. 왜냐하면 다윗이 세워져야 나라가 회복되고 또 자기도 다윗과 함께 예루살렘 성 들어가서 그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 그 얼굴을 좀 살펴주십시오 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이유가 다시 권세를 찾고, 예, 자기가 갖고 있었던 뭐 물질이나 이런 풍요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주의 궁전에서 한날, 그 한날을 보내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 다른 곳에서 첫날 보내는 것보다 그 한날이 낫습니다. 제가 다른 곳에서 첫날을 사느니 주의 전에서 그냥 하루 살고 죽겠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더 낫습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예, 악인의 장막, 죄가 가득한 그곳에서 풍요를 누리고 부유를 누리고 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 여러분, 성전 문지기면 성전 안에 있어요? 성전 밖에 있어요? 성전 밖에 있어요. 심지어 비바람 치면 그거 다 맞고 모래바람 맞고 추위를 견뎌내야 하고 두려움과 어려움을 겪어내야 하는 그 자리지만, 그래도 저는 편하게 사는 악인의 성소보다, 악인의 장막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그 문지기로 사는 것이 좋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해요, 방패요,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내가 지금 도피 생활하지만 어렵지만, 내가 지금 성전에 가 예배하지 못하지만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그 의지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께 택함 받은 여러분들, 이 시에서는 기름 부음 받은, 부음 받은 자들이 다윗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우리를 지칭하는 거거든요. 예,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우리들, 그러나 그에게도 눈물 골짜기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쩌면 우리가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사모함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